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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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a boom, boom.
주제별 원소 설명 영상입니다. 이거는 타린이를 위한 영상이고요. 카드 기본 의미는 알았는데 어떤 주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잘 못 적용하는 우리 타린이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본인만의 해석이 있는 선생님들은 이 영상을 꼭 보지 않으셔도 되고 이 영상대로 안 하셔도 됩니다. 서로 간의 틀림이 아니고 다름이라면 본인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게 더 좋은 겁니다. 주제는 연애운입니다. 컵 구 번입니다. 자, 다시 말하지만 컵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주관해주고 있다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, 제가 왜 계속 이렇게 말하는지 알겠죠? 사람으로 말하면 감정, 생각, 마음이겠지만 상황으로 말했을 때는 기회, 분위기, 뉘앙스 뭐 이렇게 쓰일 수도 있단 말이야. 근데 자꾸 컵은 마음이요, 감정이요, 생각이요, 이거, 이거부터가 이미 워딩에 갇혀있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는 겁니다. 자, 컵 구 번입니다. 자기 생각이 뚜렷, 주관이 뚜렷하다. 어, 그러면은 연애운이니까 뭐겠어요? 연애관이 뚜렷하다. 오, 되게 멋있는 다섯 글자다. 저거 오케이 암기 고! 망하는 거야. 여러분, 썸 타러 온 사람한테 연애관이 뚜렷하다. 남자친구랑 저랑 관계가 어떨까요? 연애관이 뚜렷하다. 이, 이 선생이 뭐라는 떠드는 거야? 이 언니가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워딩이에요. 워딩. 이 카드를 연애로 치환시켰을 때, 연애라는 필터에 집어넣었을 때 그냥 나오는 워딩이야. 워딩을 들었을 때 쓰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안 되겠죠. 이거를 상황에서 볼게요. 연애관이 뚜렷. 어떤 상황일까? 가는 곳만 가는? 굉장히 한 단계를 거쳐서 디테일한 예시로 바로 들어갔어. 크, 너무 좋죠? 근데 이제 가는 곳만 가는, 이게 어떤 보편적인 상황이 있어서 나올 수 있는 예시잖아. 왜냐면 가는 곳만 가는 말고 뭐야? 먹는 것만 먹는, 하는 것만 하는, 맨날 뽀뽀만 하는, 맨날 손만 잡는 뭐 이럴 수도 있고 뭐. 근데 어쨌든 가는 곳만 가는 굉장히 디테일한 예시지만 어떤 상황 때문에 이렇게 왔다라는 거, 그거는 대충 알겠죠? 가는 곳만 가는 애 이 앞 보편적인 상황을 말해주자면은 개성 있는 연애. 그러니까 남들이 뭐라고 하든 어, 눈치 안 봐. 좋게 말하면 눈치 안 보는 거, 개성 있는 거, 그죠? 나쁘게 말하면 눈꼴 시력. 아, 이렇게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. <laughs> 음. 하나만 더 말해볼까요? 또 뭐 있을까? 눈치 안 본다는 게 뭐예요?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난 얘만 봐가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? 예, 요런 것들로 볼 수 있겠고요. 아까 전에 뭐 사람에 대한 부분은 뭐 기본적으로 연애관이 진짜로 뚜렷한 사람일 수도 있고, 어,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보는데 되게 좋게 본다라고 말했을 때, 어? 좋게 본다고 말했을 때 뚜렷한 이유가 있는 거야. 근데 그걸 이 사람이 공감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. 상관없어.
그러니까 남자친구 혹은 썸남이 나한테 맨날 그래. 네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대. 근데 내가 느낄 때 되게 부담스러운 말이야. 아닌데. 저기 뭐 유명한 뭐 장원영도 있고 많잖아. 더 이쁜 애들이 많은데. 근데 내 말은 뭐냐, 얘가 눈에 뭐 콩깍지가 씌었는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얘는 얘는 얘가 제일 이뻐. 뭐 저 멀리에 있는 장원영이든 뭐 김태희든 뭐 얘가 말하는 이 기준 안에서일지는 모르겠어요. 그런 상관없는 것들의 어떤 객관적으로 이쁨이 나랑 무슨 상관인데, 나는 내 옆에서 내 손을 만져주고 내 손을 잡아주고 나한테 뽀뽀해주고 나랑 같이 해주는 이라는 게 생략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뭔지 아시겠어요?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좋은 거지. 아시겠어요? 컵 구 번은 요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제별 원소 해봤는데 어, 여러분들이 아예 어떻게 적용할지 몰랐던 분들은 하나의 또 새로운 길을 알게 됐으니까 더 발전적으로 여러 길을 알아보려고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요 알려준 거 하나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. 저는 단지 타린이들을 위해서 하나의 길을 제안해 준 겁니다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Good!